이해범 원장님, 집밥이라고 다 좋을까요?
네. 뭐 일단 기본적으로요, 그 바깥에서 먹는 음식들 중에 간이 세게 되어 있는 음식들이 많죠. 그러다 보니까
네.
그렇죠.
아무래도 그걸 먹게 되면은 물을 또 많이 마시게 되고 짠 거, 자극적인 거 이런 것들 많이 먹게 됩니다. 그에 비해서 집밥이라고 하면은 아무래도 그런 염도나 아니면은 양념의 세기 정도를 이제 얘기를 하거나 이렇게 해서 조절을 할 수가 있습니다. 다시 말해서 조금 더 저염식에 가깝게 건강식을 할 수 있고요. 또 하나는 우리가 흔히들 아까도 말씀하셨는 좀 정크푸드라든가 패스트푸드 쪽보다는 비교적 이제 야채 위주로 혹은 아니면은 우리가 건강하게 먹을 수 있는 과일이나 이런 것들도 같이 곁들여 가지고 올바른 식단이라고 부르는 거에 좀 더 가깝게 이제 섭취를 할 수 있는 것이죠.
네.
저 같은 경우에도 사실 아까 말씀하셨을 때 좀 아내분과의 관계에 따라 가지고 이제 음식의 질이 출렁출렁거리는 <laughs> 그러는데 저는 그런 이제 어려움에서 탈피를 하고자 반찬은 배달하고 <laughs> 해서 아주 균일하게 먹고 있습니다.
식단이 달라진다. 음. 아.
네.
많은 시청자분들이 궁금하시는 게 바로 여기 나오시는 분들은 그러면 가장 건강을 위해서 지켜 먹는 음식, 건강을 위해서 먹는 보양식들 이런 건 어떤 것들이 있을까 궁금하실 것 같아요.
음. 네. 네.
이해범 원장님, 평상시에 건강을 위해서 어떤 음식을 가장 많이 드시나요?
일단 <laughs> 참 한의사가 한약 먹습니다라고 얘기를 하면 홍보성 발언이라고 생각할 수 있는데 실제로 이제 한의원을 경영을 하고 또 환자 진료를 하고 이러면은 체력적인 부분에서 굉장히 많이 소모가 됩니다.
음.
근데 그것들을 이겨내는데 저는 사실 녹용이 들어간 보약을 계속 먹고 있어요. 근데 그거하고 별개로 저는 이제 물을 자주 먹고 있거든요. 왜냐하면 환자들 만나고 이야기하고 이렇게 하면은 말을 많이 하고 설명도 많이 해드리게 되는데 그렇게 되면은 우리가 이제 목 주변에 이제 많이 건조하거나 이렇게 되면은 결국 이제 병균들이 들어왔을 때 우리 몸이 쉽게 이겨내지 못하겠죠. 그래서 저는 물을 자주 먹는 습관을 가지고 있습니다. 특히 이제 아까 말씀 잘 해주셨는데 미온수라고 하셨지 않습니까? 그래서 정말 그 미온수가 정말 좋은 것 같아요.
음.
찬물로 오히려 먹었을 때보다 오히려 약간 미지근하게 먹었을 때가 오히려 더 목 넘김도 좋고 목이 중간에 <clears throat> 하는 가래 나는 소리들도 없이 오히려 더 좋은 것 같더라고요. 그 외에도 이제 사실 여성 환자분들께는 오히려 저는 당귀차가 좋다고 말씀을 드리고 있는데요.
오.
당귀차 같은 경우에는 집 나가신 분들도 돌아와서 이제 복용을 하실 수 있을 정도로 굉장히 이제 몸을 따뜻하게 만들어주는 여성 입장에서는 이렇게 좋은 보약이 없을 정도로 쓰이는 차인데요.
음.
그래서 그런 차들 주로 저는 권하고 있습니다.
네, 이해범 원장님의 평소 이 보양식, 보양 음식 이야기를 들어보고 있는데 저는 앞서서 이해범 원장님께서 아내분 이야기를 해주셨잖아요.
그쵸.
그래서 갑자기 드는 생각인데 저희 오늘 주제가 건강, 먹은 대로 간다라는 주제잖아요.
그쵸.
그렇다면 아무래도 모유 수유, 산모와 이 아이에게 가장 큰 영향이 있지 않을까 싶은데 저 보통 들어봤을 때 모유 수유하시는 분들 먹는 거 굉장히 조심하시잖아요.
그쵸. 그죠. 민감하고 또 잘 챙겨 먹어야 된다고 하잖아요.
맞아요. 매운 음식은 피하고 술을 피해야 한다. 다양한 음식적인 제약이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 이해범 원장님, 실제로 모유 수유할 때 식습관 굉장히 중요하겠죠?
그쵸.
네, 맞습니다. 굉장히 중요하다고는 하는데 또 어마어마하게 중요하진 않더라고요.
네.
제가
오.
어,
여성 질환들, 특히 이제 산후나 이런 분들을 많이 이제 상대하다 보니까 이런 정보들을 많이 한번 모아봤습니다. 그랬더니 일부는 맞지만 또 일부는 굉장히 틀린 것들이 많더라고요. 보통 이제 매운 음식들 많이 조심하잖아요. 근데 생각보다 또 매운 음식이 아이한테 전달된다는 또 구체적인 근거는 또 찾을 수가 없더라고요.
네. 오.
또 생각 외로 커피들 아마 조심하시게 될 거예요. 그렇죠?
맞아요.
그쵸.
근데 또 찾아보니까 우리가 일반적으로 이제 먹는 한 잔, 두 잔 정도의 커피는 조산아라던가 아니면은 병에 걸려가지고 굉장히 힘들어하는 아이가 아닌 이제 건강한 아이라면은 정상적으로 다 몸 안에 축적하지 않고 다 배출을 잘 합니다.
네.
그래서 생각 외로 네, 그래서 한 잔 내지는 두 잔 정도의 가벼운 커피 정도는 정상적인 아이한테는 특별하게 영향을 미치지 않는 걸로 나왔어요.
생각 외로 영향이 크지 않네요.
근데 중요한 게 한 가지 있어요. 뭐냐면은 알코올입니다.
뭘까요? 아, 저 안 그래도 지금 술은 그래도 안 되나요?
음,
라고 여쭤보려 했는데.
네, 술은 안 되더라고요. 술은 그대로 이제 모유한테 쭉 넘어가가지고 이제 술 먹고 아이한테 수유했는 경우를 살펴보니까 아이가 축 늘어짐이 생긴다던가 아니면은
네.
음,
신경 발달이 조금 지연된다던가 혹은 이제 아이 행동이 굼떠지는 그런 영향들이 발생을 했어요. 다시 말해서 이제 모유 수유를 하시는 분 같은 경우에는 적극적으로 알코올이나 이런 것들은 좀 멀리 하시는 게 아이한테 굉장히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조금만 더 말씀을 드리면은 우리가 이제 생각했을 때 일반적으로 정상식이를 이제 하시는 분들이 많죠. 정상식이라고 하면은 일반적으로 음식을 먹고 이렇게 하는데 수유를 많이 하기 때문에 음식을 많이 먹어야 돼 라고 해서 많이 먹게 되면은 그게 아이한테 다 간다고 생각하지만 이제 자료를 찾아보니까 생각 외로 그렇게 많이 가진 않더라고요.
네. 아.
우리가 이제 아이한테 뭐 좋은 모유를 주기 위해 가지고 양질의 음식을 많이 먹는데 이 많이보다는 사실 양질의 음식 이라는 거에 초점을 맞추는 게 좋아요. 아까 말씀드렸던 이제 저염식과 그 다음에 골고루 균형 잡힌 식단을 유지하시는 게 오히려 더 낫지 많은 음식을 먹으면 다 살로 갑니다. <laughs> 그러니까 그런 부분 조금 주의하시는 게 좋겠죠.
이 습진 주로 우리 신체에서 어떤 부위에 많이 나타날지 궁금하거든요. 습한 부위에 많이 나타나기 마련이겠죠?
습담이라는 이름 때문에 사람들께서 오해하시는 것 중에 하나가 습한 부위에 생기니까 습진이겠지라고 생각하는데 사실은 그렇진 않습니다.
네.
음,
습진은 사실은 몸 어디에든지 다 생길 수가 있고요. 실제로 이제 환자분들 사진을 보면은 이렇게 등 같은 부분에서도, 네, 심지어 등에서도 생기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우리 몸 어디에든지 생길 수 있다는 걸 아시고 잘 살펴보셔야 될 겁니다.
등에도요? 오.
주로 이제 습진 같은 경우에는 피부에 접히는 부위에도 생기기도 하는데요. 뭐 사타구니라던가 아니면 팔꿈치 안쪽, 그다음에 무릎 뒤쪽 이런 데도 생기기도 합니다. 하지만 일반적으로 이렇게 우리가 알려져 있기로는 그런 신체 부위하고 상관없이 어디에든지 나타날 수 있기 때문에 손 같은 데서도 생길 수가 있어요. 우리가 손이 뭐 접혔다 폈다 하는 부분이긴 한데요. 가장 대표적인 예로 주부습진을 들 수가 있습니다. 이 주부습진, 우리가 흔히들 이제 손에 생기는 한포진이라고 하는데요. 이런 경우에는 보통 잘 안 낫는 경우들이 많습니다. 사진과 같이 좁쌀 모양의 이제 물집이 생기고, 그다음 붉어져 있고, 그다음에 피부가 두꺼워지고, 이제 각질 같은 것들이 벗겨지는 이런 증상들이 나타나기도 합니다. 급성일 경우에는 이렇게 생긴 습진 정도, 빨갛게 붓고 약간 통통해지고 붉어져 있는 정도로만 끝이 나지만 이게 만성이 되면 오히려 붓기가 빠지게 됩니다. 붓기가 빠지게 되면서 색소도 좀 검어지게 되고 피부 주름이 지금 많이 늘어나 있죠. 피부 주름도 생기고 피부가 두꺼워지고 이런 부분도 생기고 심지어는 좀 더 심해지면은 피부가 갈라지고 결국에는 피까지 나는 그런 경우들이 생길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들, 그러니까 꼭 습한 부분에만 생기진 않는다. 몸 어디에든 생길 수가 있고 손에서도 생길 수가 있다. 그리고 만약 손에 생기신다고 하면은 만약에 주부분들 같은 경우는 고무장갑 많이 끼고 하시잖아요. 그럴 때는 이제
네.
그렇죠.
면장갑을 먼저 끼고 그 다음에 이제 고무장갑이나 이런 것들에 닿게 하시면 그래도 조금 도움이 된다고 합니다.
네, 그런데 이렇게 또 피부 질환 때문에 고생하시는 분들의 이야기를 들어보면은 처음에 이런 피부 질환이 발생했을 때 약을 쓰면은 금방 나았다가 또 약을 쓰지 않으면은 다시 재발이 되고 또 이런 게 굉장히 반복이 되면서 많은 분들이 뭐 약발이 떨어졌니, 피부가 많이 안 좋아졌니 이런 얘기를 굉장히 많이 하시잖아요.
네. 아, 반복이 되죠. 네.
그래서 악순환이 계속해서 반복돼서 고민들 많이 하실 텐데 이렇게 악순환을 반복되지 않기 위해서는 어떻게 하는 게 좋을까요?
네, 지금 현재로서 알려져 있는 바로는 이 스테로이드 요법이 일단 1차적으로 되게 많이 쓰이는 요법입니다. 1차적으로 스테로이드라든가 항히스타민제 같은 것들 쓰고 굉장히 이제 의사들 내지는 이제 의료인의 지도하에서 적정 용량을 지정받아 가지고 쓰는 경우에는 꽤 효과적입니다. 하지만 이것들이 장기적으로 가게 되면은 여러 가지 부작용들이 있기 때문에 환자분들께서 이제 스테로이드보다는 이제 보다 이제 아예 아무것도 없이 이제 건강하게 생활하기를 원한다라는 분들이 많으시죠. 이렇게 이제 스테로이드를 끊고 다른 요법으로 이렇게 갈아타게 되는 걸 탈스테로이드 요법이라고 하는데요. 실제로 이 부분에 대해서 궁금해가지고 제가 2012년에 이제 일본으로 넘어가가지고 일본 동양의학회라는 곳에 참석해서 탈스테로이드 요법의 최신 동향을 제가 한번 본 적이 있습니다. 가서 참석해서 들어보니까 일본에서도 똑같더라고요. 근데 스테로이드를 계속 쓰면은 가라앉고 그것들이 뭐 잠깐 좀 줄이거나 하면 다시 또 반동돼가지고 일어나고 이런 것들이 있어서 한방 양방 병용을 합니다. 일본에서는 의사들이 한약도 쓸 수 있거든요. 그래서 한양방을 병용을 하거나 아니면은 스테로이드를 끊고 완전히 한약으로 갈아타가지고 이제 증상을 이제 지켜보는 경우들이 있었는데요.
이때 중요한 것들은 제가 그때 가서 본 바로는 2차 감염이 제일 중요하더라고요. 그러니까 스테로이드를 끊고 나서 벌겋게 이제 리바운드라고 하는데 그렇게 됐을 때 이것들을 감염 관리를 잘못했을 경우에는 진균성 혹은 세균성 피부염이 생겨가지고 고생하는 경우들이 있습니다. 따라서 이렇게 스테로이드를 이제 끊고 싶다고 해서 무작정 끊지 마시고 의사 한의사와 상의하셔가지고 용량을 줄이거나 아니면 이제 다른 요법으로 갈아타는 것이 꼭 필요합니다. 한방에서는 소염을 시키는, 근데 열을 꺼트리는 그런 약들을 먼저 일단 사용을 해서 증상을 잠재우거나 아니면 이후에 넘어가서 그렇게 다시 재발되지 않도록 이제 몸을 좀 더 면역력을 강화시키고 뭐 비어있는 몸의 부분을 좀 채워넣는 그런 치료들로 갈아타게 되는데요. 여러 가지 노력들이 있기 때문에 현재 이제 현재에서는 이제 아까 말씀드린 대로 스테로이드 요법 일단 표준 치료지만 그것들이 너무 장기간 해서 불편함이 있으면 의사, 한의사 또는 그 지도 하에서 꼭 다른 요법이나 아니면 이렇게 치료나 이런 것들을 진행하시는 편이 좋다고 생각합니다.